안녕하세요. 푸른칠의 주말 숙제입니다. 미사호수공원 망월천 둘레길 산책합니다. 서울 강동구와 경기하남시를 가로지르는 망월천 이동동선입니다. 황산사거리에서 강일주민센터까지 7km 2시간 반이네요. 황산사거리까지 가야 하는데 버스를 잘못 타 여기서 내렸다. 여기에 언제 이런 육교가 생겼대요. 건너편에 웅장한 삼성엔지니어링 빌딩이 보입니다. 한 정거장 도보로 가려고 인도로 가다 보니 보행금지다. 헐, 10여 년 전에 걸어서 갔었는데 후퇴합니다. 뒤쪽 우회도로 돌아서 가기로 합니다. 한참 올라가니 굴다리가 나오네요. 굴다리 반대편은 담쟁이 덩굴이 우거져 보기 좋습니다. 황산 사거리 망월천길 시작점에 도착했습니다. 하남시 군량골 둘레길도 여기서부터 시작되나 봅니다. 망월천을 따라 가다 보면 황산숲도 나오네요. 초반부터 벤치가 쉬었다 가랍니다. Thank you. 건너편에 유모차를 밀면서 할머니들이 나오셨네요. 여기서 차도를 건너기 위해 육교 위로 올라가야 하네요. 육교를 건너 차도 좌측으로 가야 망월천길이 이어집니다. 서울이 아닌 경기도 하남 육교에 엘리베이터가 있어 타고 내려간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니 그림 같은 장면이 반깁니다. 다시 군량골 둘레길 망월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연을 살리면서 하천 둘레길을 조성을 했군요. 하천을 건너는 돌다리도 있고 귀여운 꽃마다리도 있습니다. 둘레길 바닥에 돌을 깔아놓아 보기도 좋고 걷기도 좋네요. 건너편 하천 둔치에도 나들객들이 보이는군요. 이번에는 돌다리를 건너 하천 반대편으로 갑니다. 아이, 어지러워라. 조심, 조심. 제방 위쪽으로 올라오니 미사숲 공원이네요. 역시 여기도 황토길이 있군요. 게르마늄 황토길도 시범 운영 중이네요. 요즘 어디를 가나 황토길이 대세인 것 같습니다. 망우천 하천 산책로가 다양하게 여러 갈래입니다. 망월천 좌우를 자유롭게 건널 수 있는 돌다리도 있고 꼬마다리도 있습니다. 내가 처음 방문했다고 백로가 시험비행을 선보이는군요. 크크. 아니, 너는 와 시험비행 안 하는겨? 망월천에 멋있는 아치형 현수교도 있네요.
이번에는 다시 하천 반대편으로 가봅니다. 여기는 미사호수 공원입니다. 호수에 비친 건물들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미사호수 공원 음악분수 운영시간이 있군요. 기다려. 아니, 포기. 간단히 유기도 하고 쉬면서 기다려 분수쇼를 관람합니다. 분수쇼 잘 보갑니다. 서울 강일지구와 하남 미사지구가 하나의 도시가 되었네요. 이번에는 망우천 오솔길로 갑니다. 녹색의 잔디 위를 걷기가 참 좋습니다. 망월천 미사호수 공원에도 포토존이 있네요. 내는 나를 찍어줄 사진사가 없어 그냥 갑니다. 강일 미사지구가 개발되기 전에는 논, 밭, 개울천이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멋있는 하천으로 변모를 했군요. 여기도 아파트가 호수에 잠겼네요. 저 아파트들은 얼마 할까 궁금해진다. 위에서 하천을 내려다보니 아래 산책길이 더 좋아 보여 다시 내려간다. 다시 내려오니 하천 습지를 관람하라고 데크길을 조성해 놓았네요.
나무 아니야. 일종의 플라스틱 비슷한 거야.
그리고 다시 반대편 계단 위 제방으로 올라가 봅니다. 여기는 어린이 공원이네요. 까치 한 마리가 심심하다고 같이 놀자고 합니다. 망월천 하류 쪽은 정비공사로 길이 막혀 망월천은 여기까지이군요. 하는 수 없지라 유턴하여 강일지구 아파트 단지로 들어갑니다. 처음 와보는 강일지구 단지가 너무 좋습니다. 강일지구 단지 내 장미와 다양한 꽃들이 환영을 하네요. 강일지구 단지를 가로질러 강일주민센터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